결론적으로는 피질절골을 통해서 확실한 정면 효과를 만들어내면서 옆 라인에서 봤을 때 확실하게 턱의 각과 옆선을 이상적인 라인으로 만들어내서. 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곽성형 중에서 정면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우리나라에 이거 표현하는 말이 되게 예쁜 말이 있어요. 이제 갸름하다는 말인데, 순 우리말이죠. 갸름하다는 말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폭이 얼굴이 좁으면서 과하게 뾰족하다, 요거하고는 또 좀 다른 결을 가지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와서 얼굴이 갸름해지고 싶어요, 넙대다 하니까 이거를 갸름하게 만들고 싶어요 라는 얘기로 많이들 상담을 하십니다. 안면윤곽 성형 중에서도 사실은 이 갸름한 얼굴을 만드는데 굉장히 기술이나 아니면 내용 자체가 많이 발달해 왔었고, 결국엔 이거예요. 갸름하다 내지는 뾰족하다 이 형태 다 마찬가지로 얼굴을 작게 만들어야지, 만들면서 다듬어야지 이런 작은 얼굴을 만들 수가 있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축소할 수 있는 거는 윤곽 성형에서 광대랑 턱 그 두 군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턱이 이제 턱끝을 포함해서 하는 얘기고, 그랬을 때 이제 광대 축소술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대동소이해요. 왜냐하면 뼈 자체를 안으로 밀어 넣어서 작게 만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삼 차원적으로 뒤쪽과 앞쪽이 다 들어가는 거라서 앞에서 보나 아니면 측면에서 보나 결론적으로는 조금 조금씩 변화하면서 사십오 도 형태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면 효과가 날 수밖에 없는 수술이고, 상대적으로 이제 턱 수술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봤을 때 이 턱의 각 있죠. 이게 큰 걸 이제 사각턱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결국 사각턱 수술이라는 거는 과도하게 발달해 있는 턱의 각을 잘라줌으로써 턱 라인을, 옆 라인을 개선시키고, 턱 귀밑각이라 그러죠. 요거 이제 턱의 각의 위치를 위로 끌어올리고 어, 얼굴의 옆면적을 줄이고 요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건데, 문제는 이 옆에서 턱을 잘랐을 때 이게 정면에서도 정말로 좁아진 형태의 얼굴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게 사실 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측면에서 변화를 과하게 만들어내면 당연한 소리인데 정면에서도 어느 정도 변화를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측면에서 변화가 온전히 그대로 다 정면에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자연스럽게 갸름해진 얼굴을 얻기 위해서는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내 얼굴을 어떻게 변화를 시키고 났을 때 최종적으로 계란형의 얼굴 이런 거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 계란형이라는 거는 직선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자연스러운 곡선의 형태를 띠면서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끝부분이 막 어디 베일 것 같이 뾰족한 그런 느낌은 아니다. 이런 걸 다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생각해 볼 때 대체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갸름한 얼굴은 어느 쪽으로 방향 자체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약간의 틀이 좀 다른 게 마치 뭐 이런 건데, 누구는 조금 더 턱 라인이 뾰족하고 길면서 좀 이목구비가 뚜렷한 화려한 형태의 이런 얼굴을 원하는가 하면은, 마치 이제 대표적으로 카리나 씨 전 생각이 나는데 그런 쪽으로 원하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은 좀 선 자체가 동양적이고 부드럽고 동안인 얼굴 있죠. 뭐 최근에는 저 장원영 씨 생각이 나는데 많이 어려 보이고 귀여워 보이는 이런 형태의 얼굴, 이런 쪽으로도 갸름한 형태로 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성형외과 선생님하고 상담을 제대로 받으면서 내가 원하는 변화의 정도라든지 어떤 특정한 모습 이런 걸 생각을 해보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그래요. 환자분들이 만약에 왔을 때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조금 갸름해지고 싶은데 너무 과하게 뾰족해지는 거, 막 찔릴 것 같이 뾰족한 이런 거는 부자연스러운 수술한 티 나는 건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거기서 다 거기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라서 좋아하는 연예인 얼굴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인플루언서, 요즘엔 인스타 많이들 나오니까, 아니면 제일 좋은 건 제 입장에선 그거예요. 본인 사진을 셀카를 찍어서 이거를 변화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포토샵이라든지 뷰티샷을 쓴 다음에 전후를 차이를 만들어내서 내가 요 정도 변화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제 입장에서는 가장 객관적이고 확실하게 수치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면 효과를 만들어내는 핵심은 우선 턱 전체를 봤을 때 턱 끝에서 이게 둥글고 각이 져 있거나 아니면 뭐 엉덩이 턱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뭐 영어로는 cleft chin이라고 가운데 턱 부분이 갈라져 있으면서 여기가 이렇게 볼록 나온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의 턱들을 모아주면서 형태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결국에는. 근데 이거를 과하게 하면 뾰족한 느낌이 나올 거고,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부드러운 곡선을 가지면서도 날렵한 턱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거, 결국 턱 끝에서 뭔가를 하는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서부터 뒤쪽 턱까지 포함해서 이쪽 부분의 턱 모양 자체를 U자 형태의 턱에서 V자 라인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쪽 폭을 좁히는 거죠. 폭을 좁히는 형태의 이제 변화가 필요한 건데, 이때 적합한 수술이 바로 피질절골입니다. 피질절골은 턱뼈의 가장 최외측에 있는 단단한 피질골을 외피질골이라 그러는데, 그 뼈를 갈아내거나 잘라내거나 결과적으로는 그 피질골을 제거를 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턱 모양으로 변화를 시켜주는 거, 그렇게 해서 정면 효과를 내는 수술이 이제 두 번째 수술이 되겠고요. 두 가지 수술이죠. 턱 끝하고 피질절골 요 부분을 조화를 잘 맞춰서 전체적인 턱의 형태를 어, 내가 원하는 모양, 약간은 뭐 뾰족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계란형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변화를 시켜 나가는 과정이 정면 효과를 예쁘게 만들어내는, 갸름한 얼굴을 만들어내는 방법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속칭 얘기하는 그 개턱이라는 거 있죠. 그러니까 옆으로 돌렸을 때 귀 밑 각이 없어져 있는 경우요. 이걸 뭐 부드럽게 잘라내서 없애든 아니면 시원하게 잘라서 이게 귀 밑각이 귀 속으로 들어갈 정도까지 없애든 그런 식으로 잘라내는 형태의 수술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왔어요. 수술한 티가 너무 나는 거죠. 결국에는 부자연스러움을 만들어내는 거고, 씨티상에서 우리가 수술이 가능한 절제 범위를 이렇게 정하다 보면 그 절제 범위의 제한점이 되는 부분은 결국에는 신경선이거든요. 그러면 신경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절제량을 많이 가져가면 얼굴은 많이 작아져요. 그, 많이 잘라냈기 때문에 변화량이 큰 건데, 문제는 그렇게 잘라낸다고 많이 예뻐지지 않더라는 거죠. 아, 이거를 잘 보면 우리가 뭔가를 수술을 할 때 이 수술을 해서 잘라내는 양에 집중을 하면은 결국에는 변화량에 집중을 하는 거고, 그러면 많이 작아지게 하는 거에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잘라낸 이 뼈를 들고 내가 많이 잘랐다를 자랑하고 이거 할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포인트는 잘라낸 이후 남아있는 나의 턱뼈가 만들어낼 나의 얼굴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 수술 자체를 개념을 아예 잘라내는 수술이 아니고 잘 남기는 수술로 생각을 한다면, 신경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내가 남길 수 있는 어떤 최적의 지점, 주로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신경선이 가장 많이 쳐져 내려와 있는 그 부분에서 접선을 긋는 거예요. 이제 수학적으로 접근을 하면 접선을 그어서 그 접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내 얼굴의 형태를 뽑아내는 게 이 수술의 저는 가장 큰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주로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뒤쪽에 기미각은 항상 많이 남아요. 생각보다. 그걸 많이 남겨야 되는 이유가, 왜냐하면 중간 턱 부분에서 내가 제거할 수 있는 턱뼈의 범위가 적은데 뒤쪽에서 제거를 많이 할 수 있다고 많이 잘라내 버리고 나면 결과적으로는 턱의 무게중심 자체가 뒤쪽에 있던 게 앞쪽으로 확 쏠리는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뒤는 너무 많이 제거를 했으니까 가벼워져 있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중간 턱이 그걸 따라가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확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가운데 턱이 무거워지고, 그래서 많이 작아졌는데 U자 턱이 만들어지고 이걸로 인해서 우리는 예뻐졌다는 느낌을 못 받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최근에 제가 많이 하는 수술은 뭐 그거를 다행히 최근에 트렌드랑 어떻게 좀 맞는지 귀족턱이라고 얘기는 해주고 계세요. 제 입장에서도 만족스러운 명칭인 것 같은데, 어쨌건 간에 각을 확실하게 살리되 정면에서 폭이 좁아지는 거는 이제 옆 라인에서 뼈를 잘라내는 듯한 요런 사각턱 수술 계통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정면에서 피질 절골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뼈의 폭을 줄이는 쪽에 집중해서 수술을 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피질 절골을 통해서 확실한 정면 효과를 만들어내면서 옆 라인에서 봤을 때 확실하게 턱의 각과 옆선을 이상적인 라인으로 만들어내서 효과는 효과대로 확실하게, 그러니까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은 안 생기게 그렇게 하는 게 제가 갖고 있는 수술의 컨셉이고요. 사실 피질절골 피질절골 제가 이렇게 설명은 하는데 난이도가 꽤 높아요. 사람마다 신경선의 위치라든지 뭐 어떤 경우에는 사랑니가 가로막고 있는 경우도 있고, 수술할 때도 저도 초긴장 상태에서 수술을 하고, 그리고 절단면 자체도 넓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혈량도 많아지고 수술 후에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시도를 많이 하고 그다음에 노력을 하고 있는 거는 확실한 효과와 함께 부자연스러워지지 않는 얼굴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그렇게 믿기 때문이고, 개인적으로 최근에 이런 것 때문에 저희 병원은 약간 좀 정면 효과 맛집으로 생각하지 않으시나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 것 같은데, 제 입장에서는 제가 노력하는 거를 좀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할 따름이죠. 자, 오늘은 안면윤곽 수술 중에서 정면 효과에 관련된 이야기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 자랑도 조금 섞어서 <laughs> 말씀드렸어요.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